어르신들의 연륜과 지혜는 젊은 세대가 쫓아가지 못할 만큼의 소중한 자산인데요. 양주시는 노인재능 나눔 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어르신들의 오랜 경험과 재능을 나누는 기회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27일 시청 대회의실에서는 관내 어르신 및 재능 일자리 참여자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노인재능 나눔 발대식 및 소양교육이 진행됐는데요. 교육에 앞서 민영신 지회장은 개회사를 통해 노인들이 열심히 일하고 솔선수범해 사회에서 소외받지 않고 당당하게 자리를 지켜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발대식에서는 올해 재능 나눔 활동 지원 사업의 내실 있는 추진을 위해 교통사고, 보이스피싱 등 각종 피해에 관한 기본교육과 소양교육 및 사업 설명회를 진행했습니다. 노인 재능 나눔 활동 지원 사업은 자원봉사적 성격의 사회참여 활동으로 독거노인케어, 노인여가복지시설 안전지킴이 등의 활동을 진행하게 되고 매월 10시간을 근무해 9만 원의 활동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재능 나눔에 참여하신 어르신들이 긍정적인 노인상 정립에 기여하고 봉사에 대한 즐거움도 함께 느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기대해봅니다.
못 보는 그런 게 있고.